태풍 제5호 나리는 일본 동쪽 해역을 따라 곧바로 북상하여 7월 15일 오전 홋카이도 남부 해안에 상륙했습니다. 이는 지난 2002년 슈퍼태풍 제6호가 홋카이도 구시로에 상륙한 이래 무려 23년 만에 발생한 이례적인 태풍 상륙 사례입니다. 그만큼 북쪽 고위도 지역까지 태풍이 올라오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태풍 나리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강한 동풍과 서쪽의 상층 기압골 사이 좁은 틈을 타고 강한 남풍을 등에 업고 빠른 속도로 북상한 것입니다. 현재는 세력이 약화되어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된 뒤 오호츠크 해상에서 소멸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태풍은 빠르게 지나갔지만 한반도 상공에는 새로운 위험 요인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절리저기압입니다. 거대한 소용돌이 형태로 한반도 상공에 자리한 이 상층 저기압은 수일간 머물며 전국 곳곳에 불안정한 날씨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가 자주 내리고 지역에 따라 강한 소나기와 돌풍, 천둥 번개가 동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상청의 특보 상황을 살펴보면 7월 15일 화요일 오전 6시 현재 강원도 영동 북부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이틀째 발효 중입니다. 또 울릉도와 독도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고 동해상에는 절리저기압의 영향으로 풍랑주의보와 풍랑경보가 발효되어 바다도 매우 거친 상태입니다. 한편 7월 14일 일 최고 기온은 전남 광양에서 33.7도를 기록했으며 전국적으로는 흐린 날씨 속에 한두 차례 비가 내린 탓에 기온 상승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일 최저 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은 제주도 서귀포의 지귀도로 24.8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밤에는 전국적으로 열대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7월 15일 정오 태풍 나리는 이미 홋카이도 북쪽 오호츠크해로 진입하여 세력이 급격히 약화되었고 앞서 언급한 대로 온대 저기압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 한반도를 둘러싼 대기 흐름을 보면 동쪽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서쪽에는 강력한 상층 기압골이 자리하고 있어 등압선 간격이 매우 좁습니다. 이로 인해 남쪽에서 강한 남풍이 불어오며 기압차에 따른 급격한 대기 흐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중부 내륙에는 지상 저기압이 자리하고 있고 서해상에서는 또 하나의 저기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상층의 절리저기압과 함께 움직이며 더욱 강한 불안정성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층 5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는 북쪽에 차가운 공기가 남하하고 있어 대기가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맹렬한 상승기류에 형성되며 두터운 비구름대가 발달하고 한 차례 강한 비가 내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상층 일기도를 보면 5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 강한 편서풍이 남북으로 물결치듯 사행하면서 고도 차이에 따라 기압골과 기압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편서풍이 남쪽으로 굽어 내려오는 곳에서는 기압골이 만들어지고 북쪽으로 굽어 올라가는 곳에 기압능이 형성됩니다. 전자의 경우 대기의 고도가 낮고 마치 계곡처럼 되어 저기압성 순환이 만들어지고 후자의 경우 고도가 높아 고기압성 순환이 형성됩니다. 특히 이번에 형성된 상층 기압골 중심에는 절리저기압이 자리하고 있으며 북쪽에서 내려온 강력한 한기를 품고 있습니다. 이런 절리저기압은 지상에서도 저기압을 유도해내며 전층에 걸쳐 저기압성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하층이 연계된 저기압 구조는 더욱 넓은 지역에 영향을 주며 강수 지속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7월 16일 수요일에는 이 절리저기압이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그 뒤를 따라 지상 저기압도 함께 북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저기압이 서쪽에서 우리나라로 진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저기압은 매우 강한 비구름대를 동반하고 있으며 다시 한번 전국적인 비를 몰고 올 가능성이 큽니다. 상층 기압골은 차갑고 건조한 공기를 품고 있어서 지상에서 따뜻하고 습한 공기와 충돌하면서 더욱 강한 비와 돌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렇게 상층 절리저기압과 여러 개의 저기압이 교차하면서 전국 곳곳에 비가 자주 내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30mm 이상의 집중호우도 가능하겠습니다. 안전사고 없도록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북태평양 고기압은 고온, 다습한 성질의 공기를 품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이 확장되면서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유입되고 이에 따라 대기 상층과 하층의 불안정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고기압이 마주하는 다른 계절풍 또는 대륙성 기단과 부딪히게 되면 그 경계에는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는 지점, 즉 전선대가 형성됩니다. 이 전선대는 일반적으로 기압골을 따라 북상하거나 남하하는 특성을 가지지만 두 기단의 힘이 비슷해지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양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게 되면 전선이 한 지역에 정체하게 되는데 이를 정체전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 여름철 강수의 핵심 원인 중 하나이며 장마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체전선이 길게 한반도 상공이나 남해 부근에 걸쳐 있게 되면 며칠에서 길게는 일주일까지도 강한 비가 같은 지역에 반복해서 쏟아지게 됩니다. 이 시기를 흔히 장마의 후반전 또는 장마의 재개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이러한 정체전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강해지면서 밀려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선은 서서히 소멸하게 되고 그 자리를 고기압이 완전히 덮게 되면서 비가 그치고 맑은 날씨와 함께 본격적인 여름철 폭염이 시작됩니다. 7월 19일 토요일 현재 기상도를 보면 대한해협 부근에는 길게 늘어진 정체전선상의 비구름대가 남북으로 걸쳐 있습니다.
이 구름대는 남쪽에서 유입되는 고온 다습한 공기와 북쪽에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기가 충돌하면서 만들어진 강한 대류성 구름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점 세력을 넓혀가고 있어 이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밀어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시선을 남쪽으로 돌려보면 남중국해에는 둥글게 말린 등압선 형태가 보입니다. 태풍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열대 요란입니다. 이 요란은 필리핀 동쪽 해역에서 발생해 대만과 필리핀 사이에 바시 해안을 지나 현재 남중국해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미국 GFS 예보 모델에도 이 구조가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만 해협 부문의 중심을 둔 이 열대 요란은 곧 태풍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벽에 막혀 북상하지 못하고 중국 남부 방향으로 서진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중국의 광동성이나 해남도 부근에 상륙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요란이 정식 태풍으로 발전하게 되면 태풍 제6호 위파가 됩니다. 이 태풍의 진로에 대해서는 ECMWF와 GFS 두 모델이 비교적 유사한 경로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예보 모두 이 태풍이 크게 북상하지 못하고 중국 남부에 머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필리핀 동쪽 해역에서는 또 다른 하나의 새로운 둥근 형태의 저기압성 회전이 포착되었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위성 영상에는 뚜렷한 구름 회전 중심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향후 어떤 경로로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예보 모델 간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ECMWF의 예보에 따르면 이 두 번째 요란은 점차 태풍으로 발달하여 약 7월 24일경 홍콩 북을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GFS는 이 열대 요란이 훨씬 더 강력하게 성장해 7월 27일경 큐슈 지역에 상륙하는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스템을 두고도 이렇게 예상 경로가 크게 갈리는 이유는 초기 발생 위치와 해수면 온도, 상층의 바람 분포에 대한 해석 차이 때문입니다. 초기 조건이 조금만 달라도 며칠 후의 예보는 완전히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어느 쪽이 왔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 열대 요란의 정확한 움직임을 예측하는 것은 어려우며 향후 며칠간 더 많은 관측 자료와 시뮬레이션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아직은 발생 가능성이 있는 정도이며 이틀이 지나야 정확한 경로나 강도가 정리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해마다 평균적으로 한 개의 태풍이 직접 상륙하고 세네 개의 태풍이 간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작년에는 태풍 제9호 종다리가 북한 쪽에 상륙하면서 우리나라에는 직접적인 상륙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벌써부터 열대 요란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으며 북태평양 해역의 수온이 평년보다 높아지면서 태풍 발생 가능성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에 어떤 태풍이 영향을 미칠지 혹은 직접 상륙할지는 아직 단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고기압의 확장, 정체전선의 소멸, 그리고 남쪽의 열대 요란들의 움직임을 종합해보면 여름 후반으로 갈수록 더 많은 변수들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기상정보에 더욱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